지금 시간은 17-5편을 끝내고 18편으로 들어갑니다. 18편. 그러니까 우리가 늘 말하는 우주평화유지 프로그램은 하나님의 보좌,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주의 셋째 하늘은 중심에 있는데 또 셋째 하늘, 우주의 중심인 셋째 하늘의 중심이 하나님의 보좌인데요. 하나님의 보좌의 핵심 법이 뭐냐 하면 두 법이 있는데 의와 공의. 의는 하나님의 빛이죠. 산상수훈 18쪽에 보면 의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사랑은 빛과 생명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공의라 하는 거는 심판이라는 걸 거쳐서 의로 들어가는 공의, 공의롭게 하는, 그거는 지구의 구속의 대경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스가랴 6장 13절의 평화의 의논이 하나의 우주를 통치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그 법으로 고안이 되어서 다 입안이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는 우주평화 유지 프로그램입니다. 이 우주평화 유지 프로그램은 공의, 그리고 십계명과 하나님의 영광이 덧입혀져 있는 이러한 아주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우주평화 유지 프로그램은 6천년과 7천년의 인류의 죄를 지었는 지역에 해당되는 법이 되겠습니다. 그것이 평화의 의논인데요. 이것이 왜 이렇게 돼 있지? 이것이 왜 이렇게 돼 있나? 아, 밑으로만 내려와서 그런가 보네요. 18-1편 큰 환란 서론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환란 들어가기 전에 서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우리는 지금 전체는 평화의 의논 6천년 기간 중에 모든 예언 중에 하나의 사건. 근데 6천년 끝에 마무리하는 복음이 바로 셋째 천사 기별입니다. 이 셋째 천사 기별을 우리가 또 분류를 해보면 작은 환란과 큰 환란이 있고요. 이 셋째 천사들은 여기에서 작은 환란 때 활동을 하고 여기에서 존재했다가 그 돌아가신 분을 제외한 모든 존재자들은 14만 4천인들이 되겠는데 이 지역에서 활동한다. 지금 현재 우리는 어디를 보냐 하면 다섯째 나팔은 끝났고 이제 큰 환란으로 들어가는 서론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환란에는 누가 활동을 하고 이 기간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전체적인 것을 살펴보는 18-1편은 서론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9장 13, 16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감사합니다. 참 계시록 9장 13, 16, 16절쯤 되겠는데 이 마병대의 수가 2만만이라 하는 이건 너무 감사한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14만 4천인들에서 이론이 분분해요. 실순이 상징이네. 근데 여기에 보면 결박된 내 천사를 놓아주라. 이게 언제 결박되나 하면은 유브라데 강이 마를 때 여섯째 재앙 때 이 결박이 완전히 놓이거든요. 왜 이들은 뭘 하냐면 이때 당시에 야곱의 환란 기간에는 사형이 언도되고 사형이 집행되는 기간 전체가 야곱의 환란 기간인데 그때 사형수예요. 14만 4천인들은 이 땅에서는 사형수에 언제 집행만 하면 죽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준비를 갖춰가지고 여섯 가지 재앙을 내리다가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재앙에는 집행심판을 받는 기간이거든요. 집행심판이라는 거는 사형이 이제 실제로 이게 하게 되는 때인데 이때에 그 영광이 임하죠. 영광이 임해서 날짜와 시간을 선포해서 이들은 뭘 하게 되나, 완전히 이제 빛으로 옷을 갈아입게 돼서 죽음에서 <laughs> 눈에 보이는 인생의 죽음을 면하고 인생에서도 살고 영생에서도 영생의 대열에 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시점이 되는데요. 이들이 유브라데에 결박된, 이게 유브라데 강에, 이게 유브라데 강에 나오는 여섯째 재앙 당시에 결박한 내 천사를 놓아주라 하며, 내 천사랑은 동서남북이를 말한다 그랬죠. 그죠? 내 천사가 놓였으니 이제 빛으로 옷을 갈아입었으니 누구처럼, 모세는 사실 얼굴에만 해같이 빛났지만 인을 받을 때는 사실은 이분하고 같다고 봐야 되거든요. 얼굴에 광채가 났지만 여기 가서는 뭘 한다고요? 완전히 갈아입는다. 사람이 죽일 수가 없어요. 그죠? 이때 당시에는 이때 당시를 생각하면 놀라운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북한에도 핵이 있잖아요. 핵이 있는 나라가 많아요. 근데 이때 뭐 땅이 뭐 10분의 1이 무너지고 이럴 때에 핵이 그거 그냥 있다고 생각이 듭니까? 우리 지구에 이 핵이 터져버리면 참 문제잖아요. 그죠? 그럴 때에 그런 가운데서도 사실은 살아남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분들이 14만 4천 모든 제재, 결박에서 뭐 한다고요? 해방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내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이때 생존자들이 3분의 1이 죽는다고 봐야 된다 이 말이죠. 참 이게 두려운 기간 아닙니까? 그죠? 마병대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어놓으라. 14만 4천인들은요 2만만이면 2억인데요. 이것도 숫자가 많다는 뜻이지 뭐 2억에 제한되었다는 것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14만 4천인들은 그 실수가 실수시 상징이지 실수가 아니라는 것을 말한다 그 말이죠. 6T 408쪽에 보면 사람들은 하나님의 종들이 인침을 받을 때까지 불지 못하도록 내 바람을 붙잡고 있다. 여기에 가서 인을 치게 되는 때죠. 그죠? 여기에서도 인은 쳐요. 인은 치는데 여기는 더 크게 여기를 통과할 수 있는 에너지 양을 더 정오의 빛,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아침에는 햇빛이 별로 없다가 점점 밝아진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될 거예요. 여기를 넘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빛을 더 주신다는 거죠. 에너지를. 불지 못하도록 내 바람을 붙잡고 있는 파수하는 천사들을 보지 못할 것이다. 여기 불 때까지 파수하는 천사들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놓으라고 천사들을 명하실 때에 터인데 그때에는 글로 묘사할 수 없는 전쟁의 광경이 나타나게 될 수도. 이게 바로 뭐냐면 큰 환난에 들어가는 요 사건을 말해준다. 여기 들어가면 여기서도 전쟁은 치열하게 해요. 근데 여기에서는 거의 각국이 거의 다 전쟁을 한다고 봐야 돼. 왜 그러냐면 먹고 살 길이 없거든요. 국가 간 전쟁도 치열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 백성과 <clears throat> 사단의 백성의 전쟁 이런 게 그냥 사실은 여기가 아수라장이라고 봐야 돼요. 먹는 거 부족하지, 또 이 환경이 안 좋지, 이런 여러 가지가 일어난다. 이 전쟁의 광경이 글로 묘사할 수 없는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파수하는 천사를 보지 못할 것이다. 일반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것을 전쟁을 자꾸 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이거를 일반 사람들은 감지하지 못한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환란에서 활동하는 14만 4천인들. 교회증언 상권 266쪽에 보면 주님의 사업의 정신과 영원 구원의 정신을 그 마음에 품은 하나님의 참된 백성은 항상 죄의 참된 성격, 즉 그 흉악한 성격을 보게 될 것이다. 자, 우리가 지금도 죄의 결과를 보고 있잖아요. 질병이 가면 갈수록 전에는 이게 조금씩 국가별로 이렇게 일어났는데 이번에 코로나는 전 세계적으로 이런 걸, 그게 바로 뭐냐면은 죄의 참된 성격, 즉 그 흉악한 성격을 보게. 우리가 코로나 났을 때 너무나 묻을 곳이 없으니까 그냥 짐승도 그랬고 사람도 그러고 차에 실어갖고 막 그냥 한꺼번에 차에 실어서 나가는 거 봤지 않나요? 그리고 지금도 그 지진이 나가지고 미얀마입니까? 거기에 묻혀가지고 이제 그 사람을 이렇게 구출하는 기간이 만료됐다 그러잖아요. 그 사람이 생존할 수 있는 시간을 초과했기 때문에 지금 찾아봐야 다 시체만 나오는 그 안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묻혀있다 그러잖아요. 이게 누구 때문에 일어났냐면 영혼 불멸설을 넣는 하와에게 넣는 사단에 의해서 이런 결과가 지금 그러니까 이게 참된 성격과 그 흉악한 성격을 보는 것은 지금 여기 들어가면은 작은 환란 들어가면 지금 현재보다 더 심할 거고 큰 환란 들어가면은 최악의 사단이 하고자 계획했는 그 뭐랍니까 하이라이트라는 가장 크게 나타나는 더 이상 나타날 수 없는 환경까지 가는 것이 바로 이 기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참된 성격, 즉 그 흉악한 성격을 보게 될 것이다. 누가? 그것을 마지막까지 보는 분들이 14만 4천인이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항상 하나님의 백성을 쉽게 습격하는 죄를 성실하고 명백하게 다루는 쪽에 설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을 쉽게 습격하고 죄를 성실하고 명백하게 다루는 쪽에 설 것이다. 이게 뭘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인데 죄를 쉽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습격하는 게 뭐냐고. 이게 바로 온 인류를 하나님을 믿어라 하면서 죄를 습격시키는 영원불멸설에. 그래서 우리 계시록에 보면 마지막 때 복술로 하나님의 백성을 다 넘어뜨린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믿게끔은 해놔놓고 사실은 자기를 경배하는 영원불멸설을 가지고 죄를 성실하고 6,000년 동안 하와에게 했는 것을 인류를 넘어뜨리는 것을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그 시대에 맞게끔 계속해서 영원불멸설로 멸망시키는 것. 명백하게 다루는 쪽에 설 것이다. 명백하게 한다. 왜? 영원불멸설은 이론인데 설인데 강신술로 해가지고 완전히 이론이 체계화되고 실제적으로 나타나게 하는 게, 이때는 사단을 따르는 악한 천사들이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사람의 모습으로 활동하는 기간이라 그랬잖아요. 이때가 뭘 하냐면 귀신의 교훈을 듣는다. 우리 성경에 나옵니까? 귀신의 교훈을 듣는 때가 있다면 직접 나와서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영원불멸설과 영광에 대한 대치, 이 명백하게 다루는 이러한 죄를 습격하는 그 원인, 무엇을 하는 거, 이거를 우리가 잘 파악해야 되는데 영광이 아니면은 이거를 분별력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원불멸설가 대치되는 게 영광이거든요. 특히 교회를 위한 마지막 사업에 있어서 특히 그러죠. 특히 이렇게 6,000년간 해왔는데 특히 마지막 사업에 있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흠없이 설 14만 4천 명을 인치는 때에, <laughs> 여기 인치는 때죠. 그죠? 인치는 때에. 여기서부터 이는 쳐나가지만 인친다는 건 늦은 성령을 받는 걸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증거가 바로 뭐냐면 이마에 광채가 나는 거예요. 광채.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고백하는 자들의 잘못을 가장 깊게 느낄 것이다. 이때가 되면은 의와 불의가 완전히 명백하게 갈랐을 때잖아요. 근데 14만 4천인의 대열이 들고 셋째 천사들이 볼 때는 그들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이 환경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결국은 다 죽고 영생에서는 완전히 제외되는 것을 보고는 참 하나님의 백성임을 고백하는 자들의 잘못. 이게 또 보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고백하는 자들의 잘못이거든요. 여기서도 다 하나님을 다 믿어요. 그러나 미련한 처녀 슬기로운 처녀가 분류되는 기간이고 여기는 완전히 분류됐는데 <clears throat> 슬기로운 처녀는 여분의 기름이 있는 자들이고 그냥 미련한 처녀는 딱 등만 들고 있는 자들이잖아요. 여기 환란에 가서 흔들어대고 이렇게 될 때는 여분의 기름이 없는 자들은 뭘 하냐? 미련한 처녀에 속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다 하나님의 백성인데요. <clears throat> 일요일을 지킨 사람들이 평생을 지킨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잘못을 가장 깊게 느낄 때가 있대. 아, 이제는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한탄도 이제는 더 이상 할 수도 없어요. 한탄해주는 것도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돌아오라고 마음으로 한탄한 그것도 여기서는 한탄해봤자 기회가 끝나서 이제는 더 이상 은혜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이 사실은 각자 그 손에 살육하는 기계를 든 사람들의 모습으로 표상된 마지막 사업에 대한 선지자의 예증을 통하여 강력하게 제시되었다. 그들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을 먹그릇을 찼다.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하여 탄식하며 우는 자 이마에 표하라. 여기에서 완전히 이마에 표를 완전히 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완전히 14만 4천인의 대열에 든 분들이 통과하게 돼서 큰 환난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큰 환난에 들어가 가지고는 이제는 활동을 누가 하냐면은 14만 4천인들이 한다. 에스겔서 9장 7절 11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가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너희는 나가라 하시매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치더라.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하더라.
이 큰 환난 기간에는 하나님께서 맹렬히 분노하는 때거든요. 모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행위에 따라 보응하시는 때거든요. 자, 하나님을 믿는 백성, 슬기로운 자는 14만 4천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복명, 명령하면은 복종해서 그것을 내려라 할 때 첫 번째 재앙을 내려라 하면 그 시간에 선포하고 계속 하나님의 명령을 복명하고 했을 때 여기에 보면은 이때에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모든 뜰이 전 세계적이죠. 이게 내릴 때 시체 죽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진다는 거죠. 예. 죽는 사람들이 1000명이 성읍에 1000명이 있었다. 성읍이란 한 도시를 말하죠. 그죠? 한 도시에 1000명이 살았다 하면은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느새 100명으로 줄어들었어. 그 다음에 계속 하다 보면 10명으로 줄어들더라. 이 말이에요. 숫자가 우리가 1000명이라 정확한 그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수십 명이 살았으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숫자가 줄더라는 거예요. 이게 늦은 비 성령을 받았는, 인을 받았는 14만 4천들 이외에는 빛이 그들에게 적용돼 여기 환경에 통과시킬 수 있는 보호막이 없으니까 약한 자들은 계속 죽는 것이죠. 야, 이번에 우리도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그 안동에서 그 산소호흡기 그거를 안 끼고 있으면은 이 그 뭐야 안에 그 기관지 폐까지 뭔가 이렇게 안 좋아지는 느낌이 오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호흡기 질환을 일으켜서 병원을 갔어요. 입원했어요. 이게 보호막이 없으니까 산에서 그 불을 끄는 분들은 다 입에다가 그걸 끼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그걸 생각하시면 여기 통과할 때 어떻게 된다는 걸, 왜 사람들이 많이 죽는가를 이제 알 수 있을 거예요. 칼에도 죽고 전쟁으로 인해서도 죽고 질병으로 인해서도 죽고. 그래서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누구 보면 이거는 재앙을 내리라는 거죠. 이 말씀이. 그런 너희는 나가라 하시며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나가라 할 때는 다섯째 재앙의 나팔에서 끝나고 여섯째 나팔로 들어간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니, 이게 누구냐면 다섯째 나팔 때 뭘 했습니까? 인을 받았는 자들이죠. 이 베옷 입은 사람이 그 14만 4천인에 들어갈 자잖아요. 이 사람들이 뭘 했냐면은 인칠 때 나타나는 성경 구절이죠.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차는 게 구별한다 이 말이에요. 구별. 인치는 자, 인 못 치는 자 구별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들이 이 인을 받은 분들이 14만 4천인 계시록 7장에 나오는 분들이 여기 가서 활동을 하는데요. 뭘 하냐면 하나님께서 나가라 하니까 네 하면서 나가고 뭘 하나, 이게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이렇게 예, 그게 뭐냐면 재앙을 지속적으로 내리게 된다. 가려 뽑은 기별 1권 66쪽. 우리 출판사업에 관한 언급은 은혜의 시기가 끝나기 이전에 살아있는 의인들이 하나님의 인을 받게 될 것과, 출판사업에 관한 언급은, 그러니까는 출판에서 나오는 우리 지금 영감의 말씀 그 예언의 시는 은혜 시기가 끝나기 이전에 살아있는 의인들이 하나님의 인을 받게 될 것과, 이게 바로 조금 전에 우리가 살펴봤는 여기에서 인치는 거예요. 지금 조금 전에 드린 말씀이 여기에서 큰 환난에 들어가기 전에 인을 받는다. 14만 4천인이 여기에서 확정된다 이 말이에요. 나타난다.
그게 바로 은혜의 시기가 끝나기 이전에 살아있는 의인들이 하나님의 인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들이 여기를 들어간다. 이 말이죠. 큰 환난을 들어가기 위한 준비라는 겁니다. 준비 완료. 그게 인치는 거예요. 루벤 지파의 12,000, 뭐 유다 지파의 12,000, 이게 바로 여기에서 다 결정난다. 그리고 여기서 준비가 되어야 여기 가서 활동을 하지. 이 거대한 지구가 생긴 이래로 가장 독하다 해야 되나요? 무섭고 독한 재앙이 내리는 그것을 하는 그 능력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 여기 통과해야 되는 보호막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받아야 돼. 여기 와가지고 받으면 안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뭘 받나 하면 인을 받는다. 그래서 살아있는 의인들이 하나님의 인을 받게 될 것과 이들이 하나님의 왕국에서 특별한 영예를 누리게 되리라는 우리들의 신앙을 증거할 것이다. 어디에서? 지금 가려 뽑은 기별도 우리 출판 사업에 관한 출판 우리 재단에서 나오는 재림교회 재단에서 이 출판 책이 나온 거잖아요. 그 하인 여사의 글이 나오잖아요. 여기에선 다 그 언급한 것은 이 말은 대전투 총서 예언의 신 모두가 언급하는 것은 바로 아까 조금 전에 했는 이런 내용들을 증거해 준다 이 말입니다. 14만 4천들 여기서 인을 받습니다. 이걸 다 우리 예언의 신에 나오는 말씀 기록되어 있다. 그걸 증거해 준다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의 왕국에서 이것은 새 예루살렘이죠. 특별한 영예를 누리게 될 것이다. 새 예루살렘 안에 여기에서 재앙을 내리는 14만 4천인들은 새 예루살렘 아래에서 그 영예를 누리게 되십니다. 그들의 모든 삶이 최고의 삶이 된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는 우리나라가 대통령이 공석에 있지만 6월 3일에 또 다시 대통령 선거한다 그러죠. 그러면 그 보좌, 그 측근에서 일하는 분들이 대통령의 얼굴, 옛날에 용안이라 그랬어요. 얼마나 이 왕을 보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구중궁궐에 계시고 이랬는데 지금 우리 지금 현대판 왕은 굉장히 이렇게 그 권위가 많이 지금 위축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온 우주를 다스리는 왕을 계속 본다 하는 것은 이것은 특별한 영예를 누리는 게 됩니다. 참 장막을 그들 위에 치고 그들과 함께 새 예루살렘 안에서 살 분들이 우리들의 신앙을 증거할 것이다.
여기를 통과한 14만 4천인들이 늘 찬양을 부르는데 구속에 관한 노래를 여기에서도 부른다는 거죠. 우리는 지금 하늘나라에 관한 노래를 많이 부르는데 거기 가면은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왜 그렇게 자꾸 그 노래를 부를까요? 14만 4천인들은. 다시는 뭘 한다? 죄를 지으면 안 되는 그것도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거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